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별빛으로 속삭였다. <laughs> 자, 랜능크 정구장 이 버전 가보도록 할까요? 좋습니다. 오늘의 능력 포토 겹치기와 아몬 두 가지 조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토 겹치기는 님들도 알다시피 수비형 능력 중에 꿀 능력이죠? 이걸로 그냥 버티기만 되는 거 아니야? 버티기만 하면? 자, 십칠 분. 상대방들은 방금 전에 막 섞은 거 보니까 뭐 나왔는지 모른다. 자, 그러면은 빌드를 포토 위주로 할 건데요. 저는 우리 무한 수비 가보죠. 자, 한무 수비 해보도록 합시다. 님은 럴커 하셈. 오케이. 무한 수비의 힘을 보여주자고. 아몬과 포토 딸깍 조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아몬 발동되면 이겨. 아닌가? 아몬 발동돼도 컨트롤 잘하는 사람들은 거기서도 끌던데. 근데 모르지. 천천히 하면 될 듯? 천천히. 일단은 포지를 지어주고요. 우리 팀원한테 먼저 갑니다. 내 쪽은 찬찬히 하면 돼. 뭐 굳이 더블을 먹을 필요도 없고. 뭐 포토 얼마 한다고, 그지? 하지만 더블을 먹으면 더 좋겠죠? 좋습니다. 이번엔 그냥 능력이 아몬이니까 사실상 십칠 분, 십팔 분까지는 무능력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러니까 내가 지켜줘야겠죠? 윤호는 내가 지켜줄게. 앞마당을 먼저 먹자. pylon도 있고. 포지를 보여줬는데 무빙 샷. 아, 설마. 다행. 자, 한 개 추가. 현재 한 개 추가해도 이득이야. 자, probe는 여기 그냥 있어. 자, 뽀또 뽀또 원뽀또로도 이득입니다. 오야, 이거 걸리면 안돼. 내가 여기 왜 있어? 여기 기둥 뒤에 숨어있어. 안 보일 거야. 절묘한데?
좀 더 못 숨냐? 아, 날개가 보이잖아. 근데 이건 진짜 알기 힘들겠다 이거. <laughs> 저 정도면 알기 힘들지 않을까? 만약에 여기 드래그를 해보지 않는 이상, 미니맵에, 미니맵 체크를 잘하지 않는 이상 솔직히 알아보기 힘들다고 봅니다. 이게 계속 쌓이는 형식이거든요? 뿌라브 잡아냈어? 박아놓은 것도 늘어납니다. 뭐 좋았어. 요 정도면 이제 안정적이겠구만. 나는 일단 안정적인데 현재 두 개 추가. 자, 언덕부터 천천히 해주도록 합시다. 저그라서 빨리 지어야 돼요. 저그놈들은 creep이 있기 때문에 저 아머 creep을 조심해야 됩니다. 어, 안돼. Creep 멈춰! 하나만 짓자. 좋아. 어쨌든 하나 했으면 됐어. 여기도 하나. 오케이. 자, 이제 된 거야. 어느 정도 된 거야. 이러면은 완벽해, 완벽해. 성큰급이야. 이러면 뭐가 와봐야 뭐? 뭐 되겠어? 나이스. 완벽해요. 이러면은 내 계획대로 사포토를 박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하죠. 이러면 절대 안 뚫려. 내가 볼 때 이거 안 뚫려. Pylon 부수지 않는 이상 안 뚫리거든? 일단 이거 안정적이고요. 나도 안정적, 님도 안정적. 다만 우리가 뭐가 문제입니까? 이걸 할 때 항상 탱크죠, 탱크. 탱크 때문에 불안정할 타이밍이 분명 오거든? 공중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공중으로 갑시다. 자, 여기도 일단 pylon 본진까지 방어를 해드리는 게 더더욱 안정적. 자, 포토. 캐리어를 가자, 캐리어를. 역시 캐리어가 짱 아니겠어?
현재 포토 세 개씩 추가니까 이 정도면은 저쪽에 있는 포토는 거의 열두 개 이상. 아, 니마 안 꼈죠? 다행입니다. 열두 시도 먹어? 자, 여기도 포토 박아놓으면 안정적. 자, 이러면은 뭐 본진 견제도 당할 일 없죠? 이러면 완벽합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형님? 아, 형님이 이게 곤란한 유닛을 뽑아버리셨네? 슬쩍 곤란해버리는데 퓨? 캐리어이? 하늘의 왕자죠, 하늘의 왕자. 하지만 여기를 먼저 안 온 게 다행이야. 여기를 왔으면 큰일인데 여기를 안 왔어요. 이러면 괜찮습니다. 두둥. 진짜는 뭐다? 내가 아니야. 난 가짜야. 나는 가짜라고요. 진짜를 노리셔야지, 진짜를. 자, 이러면 이제 완전해지는데?
Not enough minerals.
그래, 일로 오겠지. 진짜는 여기에요.
Upgrade complete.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We are under attack.
아, 스캔 뿌렸다. 여기 하나, 여기 둘. 그리고 여기도 하나. 이러면 절대 안전.
Upgrade complete.
포토만 박아, 포토만. 캐리어 해절 와르트. 까우징. 우메. 수비가 좋으셔서 다행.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점점 많아집니다. 언제까지 많아지는 건지 모르겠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캐리어 두 개. 옛날에 나 어릴 때 내 친구가 이거 캐리어 속업이라고 낚시해가지고 개자식이요. 알고 보니까 아니었어. 맨날 했는데. 나만 당함 그거? 자, 구 분이에요.
구 분이고 이제 이러면은 여기도 안정적으로 바뀌어가고. 아니? 감히 뽀또를 노려? 건방지게? 지금 우리의 능력을 알 수가 없잖아? 왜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지 예측도 못하겠지. 깨리야 계속 준비합니다. 깨리야. 자, 여기도 하나 스캔으로 걸리겠는 테란은 뭐지? 테란은 뭘까? 갑자기 급 궁금? 생각해보니까 등장을 안 하시네 저분이? 테란은 왜 조용한가? 그것이 문제로다. 캐리어 해저 와르트. 자, 오케이. 대박. 이제 이러면은 완전히 안정권이야. 근데 더 안정권으로 만들어줄게 내가. 안전의 안전. 안전의 안전을 기하겠다. 음, 컨트롤 good. 포토 몇 게임? 일곱 개. 일곱 개가 끝인가봐요. 형님 그만. 자, 노릴 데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여기로 오나봐. 여기도 두 개. 넓게 넓게 하는 게 낫겠어. 이렇게. 여기도 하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굉장히 안정적이야.
Upgrade complete.
배틀? 그냥 전투 순양함인데 저거? 어, 내가 먼저 완성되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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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구, 십. 일곱 개.
Carrier has arrived.
제리아 해저 와르트.
Your command. Instructions. Instructions.
저 야마토로 pylon 깰 수도 있으니까 pylon을 좀 더 지어놓겠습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안전한데? 돈이 이상하다고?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더 버텨보죠. 우리 매우 안전한데 지금?
공간이 아예 없어. 활약할 수 있는 공간이. 아, 탱크로 뚫으려고? 탱크로 뚫겠다? 그거는 내가 그거를 딱 대비하고 있었던 거란 말이지. 이게 사실 저거 하나 대비하고 있던 거죠, 제가? 탱크로 뚫을 가능성을? 그럴 줄 알았다. 너의 그 판단. 나의 캐리어가 왔다. 늘 단자로 왔다.
We are under attack.
일단 캐리어 하드 카운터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겠죠? 컨트롤을 해도. 그래도 동선상으로는 상당히 유리한 동선을 지금 잡고 있어가지고 좀만 많이 버티면은 괜찮해져요. 또 오겠지. 뿌라바 안전도착. 곰방지게 이 자식. 너 맘대로 되지 않아. 어? 아니! 올리바다! 안돼. 이렇게 끝날 수 없어. 버텨! 우리의 시간 온다! 나이스 판단! 역시! 뭐 발동만 되면 되는 거 아니겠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리버는 걷는 게 느리시다고? 찬찬히 또 와가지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포토맛 좀 볼래? 우리가 오히려 운영을 해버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시간 끌리죠? 진짜 이게 아몬이랑 최강조합이야.
리봤다! 또 지어? 돌합쉽다! 인터셉터가 없네. 시간 끌어! Probe 안쪽으로. 십오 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마지막 소원을 이루는 날까지 기다려줘. 조금만 더. 맑은 너의 눈동자 너와 함께하고 싶어. 백오십 원에 일곱 개씩 개 쩔어버리는 것이야요. 와, 근데 많이 잡혔네? 생각보다 많이 잡혀서 조금 당황스럽네. 캐리어 해절 와르트 중 가오징 오글라스. 좋다 좋다! 일 분만 더 버티자! 버티자 일 분! 또 왔어? 진짜 공성전 같네 이렇게 하니까? 공성전 좋은데? 자, 아무리 이걸 잘 쏴도 결국 빠따 캐논이 이게. 자, 때가 온다. 시간이 온다 님들. 아몬이 온다. 그렇지, 잡아주고. 자, 시작해볼까? 잘 버텼습니다. 별빛으로 속삭였다. <laughs> 컨트롤의 한계가 있죠? <laughs> 싸우다 죽어라.
저거 이제 겁나 컨트롤 해야 돼. 저게 빡세. 할 수 있긴 하거든? 근데 겁나 컨트롤 해야 돼 저게. <laughs> 오, 화면이 또 deep dark해지는구나. 나중에 컨트롤도 못하나봐. 이제 바뀌었어. buff 먹었네? 점점 어두워진대. 뭐 wraith를 준비하긴 했네. 근데 잠깐만 멈춰도 이렇게 되죠. 자, 저는 또 캐리어 해절 와르트를 준비했으니까 얘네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무려 삼, 이, 일 삼, 이, 일업입니다. 삼, 이, 일업. 오, 리버! 리버자가 오셨는데 터져버리고 패스파인더를 무시하셨군요. 패스파인더를 무시하면 그렇게 됩니다. 자, 들어가자! 캐리어 해절 와르트! 한 마리도 내줄 수 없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aughs> 안 보인대. 진짜 이제 어두워지나봐. 옛날에 컨이라도 하면서 어떻게든 할 수 있었는데 저런 능력 조합이면. 근데 여기 능력 뭘까? 여기 능력이 궁금해지네? 자원이 근데 좀 많아 보이네. 방안에서 좀 궁금해서 나중에 한번 당해봐야겠습니다. 피용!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이고, 셔틀도 reaver도 없어집니다. 완니 스카웃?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스카웃은 세긴 세지만 캐리어가 이 정도 있으면 안 세거든요 사실. 당일 배송이었구나. 그래서 빨랐나 보다. 아, 하늘의 왕자 당일 배송. 하지만 우리 조합이 쉽지 않지. 무적 조합. 무적 조합으로 이겨냈습니다. 자, 아몬 그리고 포토 겹치기, 아몬 겹치기 완벽하게 이렇게 시간 버티고 끝내게 되면 우리 둘 승리 끝이야. 끝! 유바! 우!